성숙한 어른이 갖춰야 할 좋은 심리습관. 프롤로그. 그 많던 시간이 다 어디로 갔는지 몰라. 이는 지난 몇 년간 사람들에게서 가장 많이 들은 푸념이다. 나이를 먹으면서 위아래로 살펴야 할 사람 또한 늘어가는데 갈수록 자유시간이 줄어들다 보니 상대적으로 시간이 없다고 생각하는 모양이다. 그 마음 나도 충분히 이해한다. 그러나 어쩌면 단순히 나이를 먹어가기 때문이 아니라 이 시대 때문인지도 모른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어떠한가? 스마트폰이 생기면서 정보가 급증했고 그만큼 우리의 선택지도 늘어났다. 도시락을 먹으며 뉴스를 볼 수 있게 되었고 출퇴근 시간에 모바일 게임을 즐길 수 있게 되었고 잠들기 전 드라마를 몰아서 볼 수 있게 되었다. 어떻게 보면 시간이 없는 게 아니라 우리가 시간을 너무 빡빡하게 사용하고 있다는 얘기다. 오늘날의 이러한 환경은 사회 초년생들을 더욱 피곤하게 만든다. 예컨대 한 친구의 조카는 이 년 전 학교를 졸업하고 가오슝을 떠나 베이징에서 직장 생활을 시작했다. 박봉의 근무 시간은 긴 터라 그는 퇴근하면 주로 집에 틀어박혀 여자친구와 영상통화를 하거나 온라인 게임을 하는 생활을 반복하고 있다 했다. 친구는 그런 조카가 참 한심해 보이는데 한편으로는 이해되기도 한다며 이렇게 말했다. 보고 있으면 마뜩잖은데 일하느라 진을 뺐잖아. 게다가 그렇게 지내는 것이 무슨 잘못도 아니고. 나는 나이에 상관없이 모든 사람의 마음속에는 꿈에 대한 계획과 막연한 기대, 더 나은 내가 되고 싶다 는 바람이 존재한다고 믿는다. 생각해보라. 새해가 다가올 때마다, 생일 때마다, 혹은 서점에 갈 때마다 이런 마음의 목소리가 커지지 않던가? 자기계발서를 사 책장에 꽂아놓고 그저 책 제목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자신에겐 희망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적지 않을 것이다.
문제는 실천에 옮기고 습관을 바꿔야겠다고 다짐할 때마다 그 일이 너무 거창하게 다가온다는 점이다. 온전한 시간이 필요한 일인데 당장 여력이 없으니 일정만 확인하다가 결국 나중에 하자 하면서 차일피일 지금까지 미루어 오지 않았던가. 나도 그랬던 때가 있다. 중요하지만 사소한 일들을 처리하느라 바빠 나의 성장을 소홀히 했다. 그것도 꽤 오랫동안. 그 결과 나의 삶은 무미건조해졌고 그 속에서 나는 변화하지 못한 채 자기 합리화만 늘어놓는 사람이 되어 있었다. 변명이 습관이 되자 곁에 있는 사람들과 빈번히 부딪혔다. 그랬던 내가 스스로 답을 찾기 시작한 건 약 오 년 전이었다. 그때부터 한때 대학원 과정까지 밟으며 공부한 심리학을 다시 처음부터 들여다보기 시작한 것이다. 그 덕분에 나는 많은 생각을 달리하게 되었고 이를 사람들과 나누면서 운 좋게도 많은 독자의 사랑 또한 받을 수 있었다. 그래서 지금 나는 우리 모두에게 더 나은 내가 될 힘이 잠재되어 있다고 굳게 믿는다. 요컨대 이 힘을 발휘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시간이 아니라 내가 원하면 뭐든 할 수 있어 라는 믿음이다. 물론 이러한 믿음은 일상 속의 작은 성공을 통해 차곡차곡 쌓아올린 자신감에서 비롯되어야 하며 이를 위해서는 다섯 단계를 거쳐야 한다. 스텝 원. 행동에 숨겨진 심리적 동기 이해하기. 스텝 투. 변화의 의도 설정하기. 스텝 쓰리. 행동 교정하기. 스텝 포. 효과 점검하기. 효과가 있다고 생각된다면. 스텝 파이브. 성공할 때까지 시도하기. 그렇다. 이 책은 우리 모두가 일상 속의 작은 성공을 통해 자신감을 키우고 나아가 내가 원하면 뭐든 할 수 있어 라는 믿음을 갖길 바라는 마음에서 시작되었다. 물론 책을 읽다 보면 정서적 협박이라든지 유리멘탈, 가면증후군 등의 익숙한 용어들도 있을 테고 속어 격발, 감정 환기의 잘못된 귀인 등의 생소한 용어들도 있을 것이다. 여하튼 이것들은 일상생활 중 불쑥불쑥 튀어나오는 비이성적 행동에 숨겨진 비밀을 이해하는데 분명 도움이 될 것이다.
아침 시간이나 출퇴근 시간 혹은 취침 전에 읽어도 좋다. 지하철을 타고 두세 정거장을 지나는 시간이면 한 장을 읽을 수 있도록 구성했으니 자투리 시간을 활용해 생활 속 다양한 문제에 대한 심리학적 해석을 접해보기 바란다. 최소의 투자로 최대의 효과를 보길 원하는 독자들을 위해 짧은 시간에 몸매를 관리할 수 있는 칠 분 전신운동, Seven Minute Workout, 일명 세븐 엠더블유를 벤치마킹, 장마다 연습 방법도 요약해두었다. Seven Minute Workout을 처음 접하는 독자라면 운동에 입문하기 꽤 좋은 사이트이니 한번 검색해보라. 참고로 전용 앱도 있다. 티끌 모아 태산이 되고 약숫물이 댓돌을 뚫는 법이다. 더 나은 자신이 되고 싶다면 매일 짬을 내 나와 잘 지내는 방향으로 뇌파를 조정해보라. 내가 원하면 뭐든 할 수 있어 라고 자신에게 말해주다 보면 조금씩 그 말이 행동이 되어 성과로 나타날 것이다. 마지막으로 이 책이 완성되기까지 도움을 준 모든 이와 내게 가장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준 가족, 그리고 이 책을 선택해준 독자들에게 고마움을 전한다. 부디 이 책이 당신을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줄 작은 씨앗이 되길 바란다. 류쉬안.